드라마 가을입니다. 오늘은 지영수가 어떻게 염장선과 연관되었는지, 염장선과 차강천 회장이 언제부터 비즈니스 관계가 시작되었는지 그 관계를 모두 분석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이 관계 설정에서 차덕희는 중요한 핵심 인물인데요. 차덕희가 지영수를 찾아와 겁을 주지만 서동주가 자신을 믿고 따라오라고 합니다. 갈등을 하던 지영수는 뭔가 결심을 한 듯이 염장선에게 전화를 했죠. 나쁠 것 없지요. 라는 애매한 대답이지만 염장선의 허락을 구한 지영수는 서동주를 믿고 대담하게 대산으로 입성합니다. 그런데 왜 염장선의 허락이 필요했을까요? 지영수가 염장선에게 전화한 것 때문에 두 사람의 관계가 몹시 궁금한데요. 다시 이십여 년 전 학생운동으로 돌아갑니다. 허일도를 중심으로 주변의 친구 여순호, 강성, 차덕희 그리고 추성연의 아버지까지 다섯 명이 연루되었는데요. 우리는 허일도가 학생운동 당시 공안검사 염장선에 못 견뎌 허일도가 운동권 학생 이름들을 발설한 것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인물 설명에도 그렇고 친구 강성이 허일도를 발설자로 지목하고 다투기까지 한 것으로 나옵니다. 그렇지만 사실은 허일도가 아니라 발설한 장본인은 차덕희였네요. 그리고 이것이 또한 염장선과 차강천의 연결이 시작된 시점이 됩니다. 당시 학생운동을 하던 친구들이 허일도를 비롯해서 몇 명이 잡혀 들어갔고요. 차덕희도 그중 한 명으로 생각됩니다. 차강천은 딸을 빼내려고 힘을 쓰고 염장선은 그 대가로 명단을 요구합니다. 차덕희가 명단 일부를 넘기고 빠져나오자 염장선은 허일도까지 풀어준 것으로 생각되는데요. 허일도가 풀려나고 다른 친구들이 잡혀 들어갔다면 분명 허일도가 배신자로 오해받게 되죠. 차덕희야 집안 배경이 대단하니까 힘을 써서 나왔을 것으로 생각할 테고, 그런 대단한 배경도 쥐뿔도 없던 허일도가 그냥 풀려난 것은 오해받기 십상입니다. 이렇게 차덕희는 벗어났지만 그로부터 허일도는 친구 간의 배신자로 낙인 찍힌 것이죠. 이런 것은 염장선이 제일 잘하는 것입니다. 발설한 장본인은 허일도가 아니라 차덕희였습니다. 허일도 역시 차덕희가 명단을 넘긴 것을 알았지만 당시 허일도와 차덕희는 사랑하는 사이였습니다. 친구들에게 차덕희의 짓이란 말은 하지 못하고 혼자 억울한 누명을 쓴 것이죠. 그리고 이 거래를 시발점으로 염장선과 차덕희의 관계가 시작되었고, 아울러 그 아버지인 차강천과의 관계가 시작되면서 현재까지도 서로 간 비즈니스로 이어진 것으로 생각됩니다.
염장선과 차강천 회장의 거래는 자금과 관계된 금전적인 비즈니스로 이어졌지만 차덕희는 염장선과 다른 관계로 이어졌죠. 허일도를 사랑했지만 차덕희는 이후 여순호와 정략 결혼을 하게 되었고요. 여순호와 서동주의 엄마 그리고 서동주에 대한 트럭 사고는 모두 차덕희의 지시였습니다. 친딸이 아님을 이미 공비서를 통해 알고 있던 차덕희는 자신과 바뀐 차강천 회장의 진짜 딸 차경원과 그 아들 추성연의 존재를 알게 되었죠. 하지만 자신의 자리를 잃고 싶지 않았던 차덕희는 차경원과 어린 시절 서동주, 즉 추성연을 정리할 계획을 세운 것이고요. 당시 결혼한 남편 여순호까지 함께 보내는데요. 남편 여순호 문제는 염장선의 요구로 인한 것이었습니다. 남편 여순호의 자리에 허일도를 집어넣는 조건이었죠. 그리고 염장선은 허일도를 이용해서 나라사랑 자금을 명분으로 스위스 계좌비 자금을 조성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물론 차강천 회장의 입장에서는 염장선이 국가에너지 산업을 명분으로 대산에너지 차강천 회장에게 막대한 자금을 지원받도록 도와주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여순호 교통사고에는 차강천 회장이 전혀 개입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후 차덕희는 다시 한번 염장선과 거래를 했습니다. 차강천 회장에게 자작시를 낭송했던 지영수가 차강천 회장의 혼외자식을 가진 것을 알게 되었기 때문인데요. 자신이 차강천 회장의 친딸이 아님을 이미 알고 있고 앞으로 허일도와의 사이에 있는 허태윤을 대상그룹 회장으로 밀기 위해선 차강천 회장의 아들인 지선우가 없어야 하죠. 자신의 아들인 허태윤은 차강천 회장의 외손자에 불과하지만 지선우는 친아들이니 당연히 눈엣가시가 된 것이죠. 그래서 염장선을 통해 지영수에게 겁을 주고 앞으로 절대 나타나지 않고 조용히 사는 것을 조건으로 두 모자를 그냥 둔 것이죠. 이 부분은 십 회 차덕희와 지영수의 대화에서 나타났었고요. 지영수의 입장에선 이십여 년 전 당시 자신에게 겁을 줬던 장본인은 차덕희이지만 그 과정에 실제 겁을 당하게 된 것은 염장선의 그림자 요원들이었기에 무서운 염장선에게 전화를 걸어 어떻게 생각하느냐의 입장을 물어본 것입니다. 차덕희가 왔었다. 그리고 서동주도 와서 대산 입성을 종용했다는 것인데요. 입성을 해도 되겠느냐 하고 물어본 것입니다. 나쁠 것 없지요. 뜻밖에도 염장선의 대답이 긍정적이었는데요. 그렇다면 이제 무서울 것이 없다. 지영수 자신도 이제껏 숨겨왔던 욕망을 이제는 드러내는데요. 적어도 자신의 자식인 지선우의 장래를 위해서라도 오븐에서 노릇노릇 굽힌 빵만큼이나 이제 밖으로 존재를 드러낼 때가 되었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런데 차덕희와 거래 관계인 염장선이 어찌 차덕희 편에 서지 않고 지영수 편에 섰을까요? 그것은 현재 염장선의 입장을 보면 답이 나옵니다.
지영수의 대산 입성이 자신에게 나름 도움이 될 것이라는 계산에서인데요. 지금껏 염장선의 계획은 치맥기를 보이는 차강천을 밀어내고 허일도를 회장으로 앉혀놓고 자신이 대산의 자금을 마음대로 좌지우지하겠다고 생각을 굳힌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주변 상황이 아주 심각한 지경이죠. 이조원의 자금을 서동주에 빼앗겼고 조카 며느리 여은남은 염희철과 이혼을 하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수족이던 관리자가 서동주에게 잡혔고 허일도는 병실에서 관리자를 도우기는커녕 자신을 배신하고 없애려던 서동주를 도와준 상황입니다. 지금 아무도 마음 놓고 믿을 사람이 없는 상태입니다. 더구나 권력의 이철영 대통은 서동주와 자신을 화해시키는 모션을 취해 우스운 꼴이 되어버렸죠. 제일 중요한 자금 관리까지 서동주에게 넘기라는 말에 자존심이 많이 상했을 겁니다. 어찌 생각하면 자신을 밀쳐내고 서동주를 신뢰할 수도 있다는 생각도 들었겠죠. 뭔가 절묘한 계략을 짜야 하는 다급한 상태입니다. 그런 상황에 지영수의 전화는 생각지도 못했던 기회가 된 것이죠. 업무 개시에 포함되지 않은 일이었지만 계획을 수정하기에 충분한 가치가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염장선은 지금 이철용 대통의 육촌형님의 아들을 이용해서 간접적으로 조심하라는 경고를 합니다. 당신도 내 말 한마디면 그 자리가 끝날 수 있다는 경고의 의미로 약간의 맛을 보여준 것입니다. 이것도 염장선의 입장에서는 수정계획 중에 하나일 것인데요. 그때그때마다 남의 약점을 아주 잘 이용하는 비열한 염장선의 인간성이 바로 드러나는 것인데요. 염장선이란 인간을 한마디로 표현할 수 있는 행동이죠. 서동주의 반격에 계속 실패를 거듭하는 염장선의 입장에선 지영수의 전화는 생각지도 못한 수정계획이 되었습니다. 지금 당장은 허일도를 회장으로 앉힌다는 달콤한 말로 허일도와 차덕희를 도우는 척하지만 본심은 따로 있습니다. 허일도도 예전에 말 잘 듣던 허일도가 아닙니다. 그리고 허일도는 진작 가장 중요한 일에 있어선 계속 자신을 실망시켰죠. 서동주 병실사고건 처리 외에도 요트 처리 사건이나 시나몬 알러지건까지 모두 제대로 실패했습니다. 더구나 그 여파로 인해 이제 자신의 최대 약점인 민들레 사찰 자료 문제까지 서동주가 알게 되었습니다. 그림자 요원 조과장의 발설로 민들레팀 사찰 자료 취득까지 서동주와 경쟁해야 된 것이죠. 지금 관리자가 자료를 미끼로 염장선과 거래를 요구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 모든 것이 허일도가 실수한 것으로 인한 것인데 과연 염장선이 그런 허일도에게 대산그룹 회장 자리를 줄까요? 당연히 아닙니다.
차강천 회장을 밀어내는 것까지만 허일도를 이용하려고 했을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계획은 그 자리에 조카 염희철을 앉히려고 했지만 여은남이 이혼을 추진 중이니까 여은남의 대산 주식도 이용할 수가 없습니다. 일단 허일도를 최대한 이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지영수의 전화가 온 것입니다. 그리고 지영수와 차강천 회장의 아들 지선우가 자신에게 구원투수가 된 것이죠. 그래서 허일도에게 좋은 선물 한 사람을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지영수가 자신의 편에 선다면 대산을 장악하기엔 이보다 더 수월할 수가 없다는 계산입니다. 하지만 모든 것은 염장선의 계획일 뿐이죠. 지영수는 몰라도 지선우가 염장선의 말을 듣지는 않습니다. 염장선이 지영수를 이용해 지선우를 조종하려 하겠지만 결국 지선우는 서동주와 한편입니다. 오히려 지영수를 통한 잘못된 정보가 염장선에게로 전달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앞으로 서동주가 교활한 염장선의 비열한 모든 계획을 차단할 텐데요. 우선은 서동주가 지선우의 대산 입성을 방해하는 공비서와 차덕희를 상대로 지선우의 자리를 굳히게 하는 시원한 활약을 다음 영상에서 진행해볼 예정입니다. 드라마 가을에서 추정해본 지영수와 염장선 그리고 차덕희의 얽힌 실타래의 모습이었습니다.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